자, 문마중 2학년 몇 과야 이거? 자, 챕터 11의 포인트 3하고 4, 5, 6 한꺼번에 설명할게. 이게 4, 5, 6은 똑같은 거거든. 그러니까 3만 익히면 되는데 고등학교에선 이거 바꾸는 문제 굳이 안 나와. 그러니까 중학교 때만 이게 시험 기간에 걸리면 이제 그때만 그냥 보면 되는데 너무 쉬워. 자, 분사구문이 뭘 줄인 거라고? 부사절. 그지? 부사절은 어떻게 돼 있어? 종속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 그렇게 돼 있지. 자, 그래서 1단계가 접속사 생략. 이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상관없어. 그러니까 보통 칸수를 보는 거야. 몇 칸이 남아있나, 빈칸 같은 거. 그 다음 he 부사절 주어와 뒤에 주절 주어가 같다. 그럼 무조건 생략해. 그렇지? 그 다음 heard 시제를 보는 거야. 시제를. heard 과거인데 뒤에 smiled 과거지. 그 다음 조동사는 현재형이 있고 과거형이 있잖아. 이제 그걸로 보는 거야. 현재냐 과거냐. 자, heard 과거고 smiled 과거니까 시제가 같지. 그래서 동사 원형으로 바꿔. 시제가 같을 경우 동사 원형으로 바꾼 다음에 ing. 그래서 그냥 hearing이 되는 거야. 자, 두 가지 경우가 있어. 접속사 빼고 부사절 주어와 주절의 주어가 다를 경우는 어떡하나요? 그땐 생략 안 해. 그렇지? 자, 예를 들게. 잠깐만. 자, 요거를 먼저 쓰자. 아, 이거랑 하나 더 있다. 잠깐만. 자, 여기까지 같이 쓰자. 멈추고 써봐. 자, 다 썼지? 자, we'll go on a picnic. 우리는 소풍 갈 것이다. 얘가 주절이지? 얘가 뒤에 분사 구문이고 왜? 앞에 접속사가 있으니까. 자, 어떻게 한다고? 분사 구문이 앞에 있건 뒤에 있건 방식 똑같아. 접속사 빼고 두 번째 주어, 동사 나오잖아. 동사가 앞에 있는 we랑 같니 다르니? 다르지? 당연히 어떻게 하는 거야? 생략하면 안 되는 거지. 그냥 내비두고 is 현재, we will, will이 현재야? 미래잖아. 근데 분사구문 바꿀 때는 미래란 개념은 일단 없다고 보면 돼. 그러니까 현재냐 과거냐 이거밖에 없어. 분사구문 바꿀 때는. 그러니까 will이 조동사 현재형이야 과거형이야? 현재형이지. 과거 would가 있고 시제 같은 걸로 보는 거야. 자, is 원형이 뭐니? 원형 무슨 동사야? be. 다음 ing 붙이는 거야. 알았지? The weather being fine. 분사구문 이렇게 바꾸는 거다. The weather being fine. 됐지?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접속사 부사절이 앞에 있는 건데 접속사 빼도 되고 안 빼도 되고 비록 내 동생이 원했지만 그 피자를 먹기를 내가 그것을 다 먹어 치웠다. 싸움 나겠지? 자, my brother랑 I랑 주절의 I랑 같아 달라? 다르지? 그럼 내비 두는 거야. 그 다음 동사 과거지. 뒤에 ate, eat의 과거란 말이야. 이건 시제가 같으니까 어떻게 한 거야? wanting. 그렇지? 그럼 시제가 다를 때는 어떻게 하냐? 그 밑에 얘기할게. 그렇지? 그래서 이 분사구문 바꾸면 my brother wanting to eat the pizza 이렇게 된 거야. 되지? My brother가 그 피자를 먹기를 원하기 때문에 원했지만 내가 그것을 먹어치웠다. 되지? 그러면 내가 배가 너무나 고팠기 때문에 내가 빵을 먹었다. 주절과 부사절 주어 같으면 당연히 생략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배가 너무나 고파서 빵 먹었다. 빵 누가 먹겠어? 내가. 굳이 그러니까 주어를 안 쓰는 거지. 자, 그리고 부사절 동사와 주절의 동사 시제가 다를 때, 정확하게는 부사절의 동사가 한 단계 과거일 때, 이건데 그냥 다를 때라고 할게. 이게 더 쉬워. 내가 시골에 살기 때문에 나 건강하다. Because 빼고, 이 부사절이지? I, I 같으니까 빼고, live 현재, am 비동사 현재지. 그러니까 living 이해됐지 이거? 이거를 갖다가 뭐로 바꾼다? living으로. 시제가 같으니까. 근데 이거 똑같은데 얘를 다 생략을 해서 because I를 똑같은 방식으로. 근데 lived 과거인데 건강한 거 지금이네. 시제가 달라. 시제 다를 때는 어떻게 한다? having pp로 바꾸는 거야. having pp. 이거 해석 공식에 나와. 다시 정리합니다. 주어, 접속사 빼고 주어가 같으면 빼고 다르면 내비두고 그 다음 시제를 보는 건데 시제는 분사구문에서 딱 두 가지밖에 없다. 현재냐 과거냐 이거밖에 없다고 생각하면 미래 없다. 자, 현재 완료도 그냥 현재 취급한다. 현재 진행도 마찬가지고 live 현재, am 현재니까 동사 원형으로 바꾼다. 그 다음 뒤에 ing 붙인다. 끝. 근데 한 단계 과거다. 뒤에 주절보다. 그러면 having pp. Having은 똑같고 고정적이고 이건 변하지 않는 거고 뒤에 pp만 lived면 lived 뭐 똑같네. 이제 pp로 바꾸는 거다. ate면 eaten. pp로만 바꾸면 되는 거다. 됐지? 이해됐지? 자, 갈게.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When 빼고 여기는 시제 다른 게 안 나와. 뭐 주어 다른 것도 안 나오고 그냥 그 두 가지 경우 중3에서 고등학교 2학년까지 나오는 거 경우를 얘기한 거야. When 빼고 he 같으니까 빼고 saw 과거, ran 과거니까 seeing. 됐지? 간단하지? 자, 이거 분사구문 바꾸는 것만 얘기하고 해석하는 건 조금만 뒤에서 얘기합니다. 자, 때 이유를 나타내는 거. 우리가 기다리는 동안, 우리가 기다리는 동안 we waited for him 이거잖아. 그러니까 뭐뭐 하는 동안이니까 당연히 as we waited for him인데 as 빼고 we, we 같으니까 빼고 waiting, waiting for him 이렇게 하는 거라고. 그렇지? 분사구문 바꿀 때 우리가 여기에 도착했다. 여기 나오지. 아, 그냥 she arrived at the station인데 도착했을 때니까 when she arrived 이거겠지. When 빼고 she 어떻게 하겠니? 뭐 알아서 해봐. arrived 과거, met 과거니까 어떻게 하겠니? 알아서 해보자. 자, 분사구문 해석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 첫 번째, 뒤에 주절을 먼저 해석한다. 그녀가 우는 걸 시작했다. Seeing me, 나를 보았을 때, 나를 보았기 때문에. 정확한 해석 뭔지 몰라. 문맥 갖다 보는 건데 분사구문은 잘 봐라.
자, 그 호텔방에, 잠깐만 볼게. 우리가 짐을 풀었다. 우리가 짐을 풀었어. 1번. 요거 분사구문이잖아. 1번 해서. 그 호텔방에 도착했을 때. 2번. 그 호텔방에, 여기까지 그냥 중국어니까 안 쓸게. 도착하고 나서. 뭐야? 3번. 도착하자마자. 4번. 뭐 성질 급해서 도착하기도 전에 짐 풀 수도 있지. 그 다음 5번. 도착했, 아이. 다 되지. 이 얘기야. 우리가 짐 풀렀다. 도착했을 때냐, 도착하자마자냐, 도착하고 나서냐, 도착하기 전이냐, 도착했기 때문에냐. 뭐 없어. 정답이 없다고. 그래서 분사구문 정확한 해석은 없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미국인이든 뭐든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다가 이거를 넣어주면 의미가 분명해지지. 그러면 도착하고 나서냐, 도착했을 때냐 생각할 게 없지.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정보면 이거 분사구문의 앞에 이게 접속사가 찍혀 있어. 중요하지 않은 정보니까 이렇게 찍혀 있지 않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해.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잘 들어. 이게 더 중요하다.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하다. 분사구문 해석하는 거. 우리가 짐을 풀렀다. 호텔방에 도착했을 때 이 중에 아무거나 그냥 골라서 하는 건데 문맥 갖다 보는 거야. 이 문장 왼쪽 오른쪽에 있는 문맥을 보고. 알았지? 두 번째. 그냥 미국인들 사용 방식인데 ing 능동이잖아. 뒤에 시제 같은 거고. 도착했다. 그 호텔방에. 그리고 짐 풀렀다. 뭐 이거야. 짐 풀는 게 결론이고 이게 중요한 정보야. 그러니까 콤마를 다시 한번 할게. ing는 뭐뭐 한다 했다. pp는 뭐뭐 된다 됐다. 다시 ing는 뭐뭐 한다 했다. pp는 뭐뭐 된다 됐다. 콤마 그리고 그래서 그러면 그러나. 끝. 그렇게 하면 돼. 그렇지. 하나 더. 이 해석 공식 보면 분사구문 해석하는 거 내가 이렇게 써놔서 그러니까 분사구문 앞에 있을 때 ing는 뭐뭐 한다 했다. Pp는 뭐뭐 된다 됐다. 콤마 해석 어떻게 한다고? 그리고 그래서 그러면 그러나. 이게 훨씬 편해. 이렇게 해석을 해 그냥 분사구문은. 그 다음 having pp는 아까 한 단계 과거랬지? 그러니까 뭐뭐 했다. 조금 뭐뭐 했다야. 얘는 뭐뭐 됐다. 콤마 그리고 그래서 그러면 그러나. 그리고 분사구문이 뒤에 나올 경우 콤마 거의 생략된다 그랬지? 그때는 뭐뭐 하면서 pp는 뭐뭐 되면서, 즉 뭐뭐인 상태로. 아, 그리고 나서 뭐뭐 한다. 왜냐하면 뭐뭐 한다. 대개 이거 해석이야. 근데 분사구문은 부사절의 모든 해석이 다 가능해. 그러니까 뭐뭐 하자마자든 뭐든 다 되는데 통계상, 경험상 이게 제일 많아. 뭐뭐 하면서 그리고 나서 왜냐하면.
그리고 나서 뭐뭐 했다. 그리고 나서 뭐뭐 됐다. 됐지? 이거. 그리고 분사구문에서 being과 having been이 생략된다. 그래서 분사구문 가장 기본 형태가 ing, pp, having pp, having been pp. 주절의 주어가 뭐를 하는 거면 ing나 having pp. 주절의 주어가 뭐 되는 거면 수동이니까 pp나 having been pp. 이건데 가장 기본 형태가 4개야. ing, pp, having pp, having been pp. 그런데 분사구문에서 being과 having been이 생략되기 때문에 뭐 ing, pp, having pp, having been pp 자리에 명사, 형용사, 부사 이게 들어가 있어도 그냥 분사구문으로 해석하면 된다. 어떻게 해석한다? 뭐뭐 한다 했다. pp 뭐뭐 된다 됐다. 콤마 그리고 그래서 그러면 그러나 끝. 됐지? With A, B 이 분사구문이 나오는데 이게 이 다음 책에서 나올 거야. 이게 되게 중요한 거니까 그때 가서 얘기할게. 중요한 거긴 하지만 좀 약간 복잡하니까 그때 가서 얘기합니다. 넘어가게. 요 이해됐지? 분사구문 해석하는 거. 그러니까 뒤에 주절을 먼저 해석할 거냐? 앞에서 뭐뭐 한다 했다. 콤마 그리고 그래서 그러면 그러나 이렇게 하는 게 편해. 이렇게 해라 그냥. 그래서 feeling tired 피곤함을 느꼈다. 콤마 그래서 나 잠자러 일찍 갔다. walking 걸어간다 갔다. 길을 따라서 그리고 나 내 옛날 친구를 봤다. 끝. 뭐 길 걸어가다가 친구 봤구나. 뭐 이거야. Hearing the news 그 뉴스를 들었다. 그리고 그는 미소 지었다. 뭐 그 뉴스를 듣자마자 뭐 듣고 뭐 이거겠지. 넘어가는데 자, seeing me 나를 봤다. 그리고 그녀가 울기 시작했다. Doing his homework 그의 숙제를 했다. 그리고 그는 클래식 음악을 들었다. 뭔 말이야? 뭐 숙제하다가 뭐 대충 이 얘기지. 자, 이거 거꾸로 바꾸는 것도 뭐 크게 중요하지 않은데 doing 앞에 주어가 있냐 없냐? 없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얘랑 같다는 얘기지. He doing인데 doing ing가 됐다는 얘기는 얘랑 시제가 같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did, 그지? He did, he did인데 접속사 while 쓰래. While he did 하든가 while he was doing 하든가 뭐 둘 다 맞다. 요건데 while 빼고 거꾸로 한 거야. 그 다음에 he 같으니까 빼고 was 과거인데 뒤에 뭐 과거였잖아. 그래서 was의 원형이 뭐야? being. being doing 해도 되는데 분사구문에서 뭐가 생략된다고? 아까 해석 공식에서 being과 having been이 생략 가능하다. 그래서 그냥 doing만 남은 거다. 그치? 거꾸로 한 거야 이거. 그가 뭐 이것도 while인 건 그냥 다 being로 바꾸면 돼. while 돼 있는 건 뭐 중요한 건 아니고. she네 주어가 she was lying. He was doing 뭐 이거라고. She was lying. 그녀가 누워 있었다. While. While she was lying. While 빼고 she 빼고 was 과거, watch도 과거니까 being lying인데 being 생략한 거. 됐지? 그 다음 not feeling 같은 거는 이제 not이 있는 건 어떻게 하냐? Not 빼고 해. Not 빼고 만들어. Since feeling 앞에 feeling이라는 얘기는 얘랑 시제가 같다는 얘기지. Decided. 그러니까 얘가 과거니까 feeling. 과거 어떻게 만들어?
Felt. 그지? Felt가 앞에 주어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I란 얘기지. I felt인데 I felt. Since I felt. 이렇게 써, 그냥. Not 빼고. Since I felt인데 이제 not이 있으니까 부정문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I랑 felt 중간에 뭐가 생략되어 있니? 아니면 felt 두 단어로 어떻게 바꾸니? I did feel. 그렇지. Not 뒤에 집어넣으면 돼. 이거 끄집어내고. 끝. Since I didn't feel. 이렇게 바꾸는 거다. Not이 있을 때는 이렇게 바꾸는데 뭐 크게 중요하지 않다. 5번, 6번도 방식 아예 똑같아. 똑같으니까 앞에 설명한 거 참고해서 한번 해보면 되겠다. 위에 설명 나온 거 참고해서. 알겠지? 자, 질문 있으면 얘기해라.